안녕하세요. 롱보드 상세 페이지 1분 요약 시작합니다. 저희 크로니 롱보드는 30년 경력의 노하우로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이 가능한 입문용으로 제작했습니다. T2를 이용해 개인 사용감을 custom해보세요. 일반적으로 다양하게 사용하는 41인치 dancing 디자인이며 6가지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크로니 롱보드의 첫 번째 장점, 최고급 캐나다산 단풍나무 8겹 deck만을 고집합니다. KC 안전등급 A등급, 최대 하중 100kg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장점, 발이 닿는 모든 부분이 굵은 입자의 미끄럼 방지 sandpaper로 안전합니다. 반대편은 이중 열처리 방수 printing 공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세 번째 장점, 고강도 알루미늄 트럭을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고 soft bushing과 아베크 9 베어링을 사용하여 탄력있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완벽하게 KC 인증 통과한 제품이더라도 안전을 위해 한 번 더 확인하세요.